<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프더리뷰 한국시리즈 일 차전 중계를 마치고 저희 스튜디오 옆 바로 대기실, 화려하죠? 예, 화려한 공간에서 이순철 해설위원과 지금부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승패를 가른 가장 결정적인 요인 어떤 점으로 보십니까?
디테일함에서 한화 이글스를 압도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예.
어, 오늘 방송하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야구는 열두 개의 볼 카운트를 가지고 싸우거든요. 거기서 그 카운트에 따라서 투수에게 유불리, 타자에게 유불리가 있는데 결국은 그런 상황에서 내가 투수가 만약에 투수라고 한다면 투수에게 불리한 카운트일 때 어떻게 투구를 해야 되고 유리한 카운트일 때 어떻게 유인구를 잘 사용하면서 타자의 타이밍을 빼면서 경기 투구 운영을 가냐에 따라서 이거 완전히 달라지는 건데 오늘 한화 이글스는 그런 부분에서 상대에게 조금씩 뒤처졌던 것 같아요.
예. 음.
저 <clears throat> 박해민 선수 예를 들어, 예도 들어줬고 구본혁 선수 예도 들어줬습니다만 박해민 선수가 한참 수비하고 나와서 선두타로 나왔는데 문동주 선수가 마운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볼 상황에서 한복판의 볼을 때리지 않고 흘려보내면서 카운트 싸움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투볼 투스트라이크가 됐는데 그 커브를 받아서 홈런을 만들어냈는데 살아나가기만 해도 위협적인 존재인데 거기서 홈런까지 만들어내버렸으니까 그러면서 두 점이 석점돼 버렸단 말이에요.
예.
구본혁 선수 마찬가지. 정우주 선수 올라와 있는데 결국 어, 투볼에서 기습번트 자세 이런 것들도 상대의 밸런스를 좀 투수를 흐트러뜨리는 거거든요.
한 번 요구. 예.
그래서 결국 볼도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뒤에 타자 사사구, 박해민 선수 사사구, 아, 사구 되어가지고 일, 이루 되고 이런 점들. 그런데 반대로 한화이글스는 제가 이제 미스 미스였는데 야구의 미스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미스는 야구는 요소 요소들이 많아가지고 곳곳에서 미스를 할 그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도사리고 있는 거죠.
네.
그거를 얼마나 줄이고 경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를 이기느냐 지느냐인데 결국은 미스를 많이 하는 쪽이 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볼 카운트에서 그 투구를 잘못한 것은 그건 미스가 아니라 그것도 미스라고 봐야 되거든요. 감독이, 감독이 경기 운영을 잘못해 가는 거 그것도 뭐 미스가 되죠. 선수 교체를 어떻게 하냐고 미스가 되겠지만 그런데 오늘 어, 한화이글스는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투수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스트라이크를 던져가지고 계속해서 문동주, 문보경 선수에게 그랬죠. 또 박상원 선수가 어, 누구죠? 제가 때렸을 때 적시타 맞았던 선수가 박상원 선수 유리한 카운트에서 그것도 문보경 선수네요.
박상원 선수가 예. 음. 예, 문보경 맞습니다.
그 전에 김현수 선수에게 적시타를 맞았던 부분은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김현수 선수.
음. 그거는 데드간 카운트고 유불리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볼 카운트가. 이제 그런 어떤 면에서 어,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가 경기를 풀어가는데 경기 흐름을 읽는 데 있어서 좀 차이가 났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오 회가 그러니까 딱 그 뭔가 같은 상황이 나왔는데 거기서 한 팀은 결정을 했고 한 팀은 일단 보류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 상황이 이제 최인호 선수가 일 사 삼 루에 있던 상황, 그리고 신민재 선수 역시 일 사 삼 루, 그 박해민 선수의 홈런이 나오면서 삼 대 영이 된 데다가 또 신민재 선수가 일 사 이후에 삼 루타를 친 상황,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사실 타구는 오스틴 딘 선수 타구가 훨씬 강한 타구가 나왔거든요.
네네. 네네. 네. 훨씬 빠르죠. 네. 이게 이제 야구가 <clears throat> 전략 전술을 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전략을 세우고 그 선수들이 운동장에 나가서 그 전술을 잘 활용을 해서 득, 어, 경기를 풀어나가고 득점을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결국은 어, 한화이글스가 주자 원아웃에 삼, 올해 초에 삼 루에 놔두고 그것도 걸음이 느린 선수가 아니에요. 최인호 선수예요.
네.
타자는 구 번 타자는 이도현 선수고, 이제 결국은, 어, 거기서 한화이글스는 컨택 플레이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컨택 플레이를 하지 않는 부분은 뒤에 손아섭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무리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타구가 또 묘하게 외야로 가야 되는데 낮은 걸 때리다 보니까 이루 땅볼이 됐단 말이에요.
음.
근데 묘하게 또 그것이 신민재 선수가 포구를 하면서 넘어졌단 말이에요. 넘어진 상태에서 또 삼 루 주자가 들어오지 못했다는 음. 것은 아마 애초에 컨택 플레이를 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네.
반대로 오 회 말에 그러면 어떻게 됐냐. 똑같이 주자가 삼 루에 있는데 이 오스틴 선수의 그 빠른 타구를 무리해서 그냥 들어왔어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아마 정확하게 노시환 선수가 이 포수인 최재훈 포수에게 가운데 가슴에만 던졌어도 그냥 앞에 그냥 아웃인 거예요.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거예요. 워낙 타구가 빨라가지고.
네. 너무 강한 타구였죠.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분위기, 야구는 그 흐름과 분위기 싸움이잖아요. 그 흐름을 타지 못한 거죠. 거기서 들어온, 점수가 들어온 것과 들어오지 못한 부분이.
음.
그 완전히 차이가 거기서 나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제가 이제 아까 디테일한 그런 이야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그 세밀한 부분에서 좀 오늘 경기에서 차이가 많이 났다. 투구의 어떤 카운트를 가지고 투구에 가져, 가는 것, 주루프에서의 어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사실은 LG 트윈스가 시즌 때도 그렇게 무리하게 막 삼 루에서 컨택 플레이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사-, 저는 사실 그건 별로 달갑지 않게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사실 정상적으로 하면 아웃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사람이 공보다 빠를 수는 없으니까요. 그 무리한 풀을 했는데 무리한 풀을 했는 상대의 흐름을 끊지를 못하고 우리 흐름을 가져오지 못한 한화 이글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디테일한, 디테일한 면이 결국은 오늘 경기를 어, 어찌 보면 대패를 했다고 봐야 되겠죠. 여섯 점 차이니까.
좀 태그라도 이어졌더라면 좀 아쉬움이 좀 덜할 것 같은데 아예 완전히 그,
아, 이건 그냥 이렇게만 안 왔으면, 이렇게만 안 왔으면 무조건 홈에서 아웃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이쪽, 너무 완전히 이쪽으로 오면서 결국 그 실책 기록이 되고 말았습니다.
악송구만 안 됐으면. 네. 네.
그 장면이요. 박해민 선수의 홈런 장면에서도 그 전에 공 하나를 골라낸 부분도 디테일에 포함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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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뭐 그뿐만 아니라 뭐 박해민 선수의 그 수비도 그리고 문현빈 선수 첫 타구 물론 약간 좀 어색하긴 했지만, 그리고 경기 막판에 그 신민재 선수의 수비 그 범위도 참 정말 대단한 예.
아, 그럼요. 신민재 선수, 그다음 오지환 선수, 문보경 선수, 일루로 오니까 수비 더 잘하더라고요.
예. 예. 어, 일루 아까 예, 예, 그 일루 쪽 땅볼 타고.
어, 어, 예. 그러니까 그, 어, 수비에서의 그 디테일함이, 그 완벽함이 결국은 상대를 질리게 만들어버린 거거든요.
음. 예.
허탈하게 만들어버리고.
때리다 지치는 거죠.
그렇죠. 때리다 지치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서 투타의 조화가 오늘은 LG 트윈스가 완벽하게 만들, 어, 만들어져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근데 결국은 한화 이글스가 좋은 투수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세밀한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경기를 풀어가야. 그래서 김경문 감독이 삼성 라이온즈를 평을 할 때는 이런 표현을 하지 않았는데 LG 트윈스를 평을 할 때는 경기를 풀, 개개인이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들이 좋은 선수들이 많다. 그건 바로 오늘 경기를 딱 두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어, 그, 거기에 한화 이글스가 결국은 LG 트윈스에게 에, 경기를 내주고 마는 기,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 이렇게 보이네요.
오늘 일단 LG의 긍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문보경 선수가 시즌 막판에 그 슬럼프에 빠져 있을 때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선은 안, 어, 침체되어 있는 타격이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려고 하는 것이 맞아떨어졌던 것 같아요.
음. 네.
노시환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음.
노시환 선수도 공격적으로 좀 플레이오프 전부터 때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방송할 때 타자가 공격적으로 스윙을 하면 초구 일, 이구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게 야구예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그런 다음에는 투런식 이구가 되면 타자는 적극적으로 스윙 못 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볼이 빠르면 뭐 역으로 빠른 볼이 들어간다든지. 그런데 오늘 방송하면서 제가 여러 번 말해요. 공격적으로 스윙을 할 때는 특히나 유인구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계속 스트라이크 던져주는 거예요.
음.
노시환 선수도 이 안타 맞아서 다 일, 이구에 맞았어요.
음.
그러니까 한화 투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화구 유인구를 던져서 배트가 끌려 나오도록 해야 되는데 스트라이크를 던져버, 던져줘 버리니까 그렇게 됐는데, 그러냐 그런 점들이 이제 에, 이 차전부터는 조금 더 깊이 생각을 하면서 풀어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참 글쎄요, 앞으로 경기가 예, 한화 이글스가 완벽하게 투수가 LG 타자들을 압도하지 않는 이상은 오늘 같은 경기가 또 반복될 가능성도 많다는 거죠.
음.
어, LG 트윈스가 승기를 완전히 가져왔던 육 회 말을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거기서 이제 한화 이글스가 투수진을 거의 뭐 총동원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럼에도 좀 막지 못했는데 좀 어떤 점이 LG의 공격에서는 좀 주요했다고 보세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어, LG가 볼을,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공들을 타석에 들어와서 서두르지 않고 잘 골라내는 것이 첫 번째였고요.
네.
그 무조건 그, 그, 너무 잘, 어, 공격을 잘 풀어가고 있는 거죠.
음.
LG 타자들이 이십사 일 만에 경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는 조동욱 선수 같은 선수들이 올라와서 자기 볼을 좀 못 던지고 있다.
음.
그럼 뭐 긴장한 빛이 역력하잖아요. 정우주 선수도 삼성전 나왔을 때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이잖아요. 오늘 선발로 나왔던 문동주 선수도 사실은 일, 이 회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런 점들이 결국은 맞물려지면서 LG 타자들은 타석에 들어와서 유-, 불리한 카운트에서도 볼을 잘 골라내, 비슷비슷한 공들을 잘 골라내고 있고, 그런데 더 멀리 가버리면 더 잘 골라낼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런데 그런 투구들을 한화 이글스 투수들이 올라와서 빠른 볼을 가지고 있으면서, 있으면서도 활용을 하지 못하고 그 잘 골라내고 있는 타자들을 너무 쉽게 골라낼 수 있는 투구를 해버렸다는 거죠. 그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
음. 네. 문동주 선수 이야기를 좀 하셨는데, 문동주 선수의 오늘 경기는 좀 어떻게 평가를?
네네. 삼성전 플레이오프전 때 나와서 보여줬던 그런 퍼포먼스는 음. 아니었다. 볼의 스피드도 그렇고 특히 변화구를 던질 때 손에서 자꾸 빠지면서 일, 이 회에는 거의 변화구가 어, 예리한 맛이 없었거든요.
음. 네.
그냥 뭐 너무 빠르게 빠르져 나가면서 타자들이 다 골라낼 정도로 어, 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톨허스트 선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일 회에 그래서 안 좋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문동주 선수가 더 안 좋은 상태. 결국은 아마도 이 코리안 시리즈라는 그 압박감도 있었을 것이고 또 피로 누적도 좀 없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뭐 여러 가지 점들이 그렇게 있었다고 봅니다.
음.
그러나 어, 문동주 선수가 글쎄요, 다음에 올라와서 이제 긴장감을 조금 더 해소하고 어떤 투구를 할지 모르겠는데 오늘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간 부분에서 굉장히 아쉬운 거죠. 한화 입장에 봤을 때는.
두 선수가 모두 여든 개, 그러니까 톨허스트 여든두 개, 문동주 선수가 여든한 개를 던졌네요. 뭐 이 정도면은 사 차전에 충분히 두 선수 모두 다, 아, 예, 예.
네네. 네, 나올 수 있는 거죠. 예.
잠깐만. 사 차전, 오 차전.
네.
예, 오 차전에 충분히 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이고, 예.
네. 근데 사실은 톨허스트 선수가 한화이글스가 그래도 좀 희망적인 부분은 여전히 삼 차전, 사 차전에 폰세와 와이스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 돼버렸어요. 오늘 황준서 선수도 나오고 정우주 선수도 나왔기 때문에 선발로 내기, 삼 차전 선발로 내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예. 음.
그러면 이미 계획된, 계획돼 있는 것 같아요. 삼 차전 폰세, 사 차전 와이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친구들이 에, 그, 저 경기를 좀 이끌고 간다고 한다면 다행인 것은 한화가, 어, 이 코리안 시리즈에 와서도 플레이오프 때처럼 공격이 조금 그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지는 않아요. 오늘 톨허스트 선수에게도 결국 더 갔으면 더 점수를 많이 냈을 거예요.
네.
근데 그냥, 어, 이닝이, 어, 육 회 그러니까 이제 칠 회부터는 바뀌었는데 공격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희망을 가지고 이제 경기를 풀어나가는 수밖에 없게 된 거죠.
한화가 조금 좀 아쉬움이 그 톨허스트 공략에 있어서 남을 수 있는 점은 타순에 세 바퀴째 들어와서 이제 결국엔 득점이 좀 나오기.
그렇죠. 그러니까 세 바퀴 돌아왔을 때, 에, 손아섭 선수 앞에 타자, 그 타, 주자가 있었을 때 삼진을 당한 부분하고 그 다음 이닝에 바로 이 번 타자부터 나왔는데 거기서 조금 더 따라 붙었어야 되는데 따라 붙지 못한 부분이 가장 아쉬운 거죠.
예. 예. 음. 음.
점점 좀 토나스, 톨허스트 선수의 투구는 눈에 익숙해져 가고 있고 힘도 좀 떨어졌었거든요.
네.
톨허스트 선수가.
음, 그렇죠. 예. 일 회, 오 회의 득점 기회에서 결국 한화가 그걸 살리지 못하고 결국에 세 바퀴째 됐을 때 득점이 나온 것이 조금 좀 큰, 네, 아쉬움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김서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결국에 김서현 선수. 근데 좀 길게 던지지 못하고 아웃카운트 한 개였는데 이게 좀 만족스러울까요?
음, 오늘 경기 가지고는 김서현 선수의 상태를 확실하게 이렇다고 결론 지을 수는 없고요.
예.
한 타자를 상대를 했기 때문에 이제 벤치에서 의도적으로 우타자를 상대로 해서 이제 투입을 해서 자신감을 갖게 한 것 같은데 이제는 한두 점 싸움에서 과연 김서현 선수가 올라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가 가장 큰 관건인 것이지 오늘은 승패하고는 아무 영향이 없으니까 단지 그냥 김서현 선수를 기를 살려주기 위해서 내보, 내보내는데 한 타자를 상대를 하면서 결국은 삼진을 잡고 내, 내려갔는데 결국은 안타를 맞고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거죠, 결과는.
음. 음. 네.
예, 그러나 오늘 경기 한 경기 가지고 김서현 선수가 이렇다 저렇다고 결론을 낼 수는 없습니다.
김진성, 유영찬 선수 뭐 수순대로 앞서고 있는 경기에 두 선수 나왔고 이제 송승기 선수가 칠 회 나왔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결과가 땅볼, 땅볼, 땅볼이었는데 불펜 송승기 선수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네. 그 우선 송승기 투수를 말씀드리면 <coughs> 시즌 때 계속 선발 투수를 했는데 시즌 때 에, 보여줬던 <clears throat> 일 회부터 쭉 보여줬던 그런 어, 빠른 볼을 송승기 선수가 시즌 내내 보여줬는데 불펜으로 나오니까 더 힘 있는 볼을 오늘 투구를 했습니다.
음.
제가 보는 눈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한 이닝만 투구를 해서 하고 한다고 생각하고 올라와서 그런지 또 점차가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강력한 볼을 던졌어요.
예.
이런 모습이 어, 비슷비슷한 상황에서 어, 너 올라와서 이렇게 투구를 한다고 한다면 불펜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목적으로 지금 불펜을 돌렸으니까요.
예.
김진성과 유영찬 선수는 평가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점수가 많이 나니까 그냥 올라와서 자기 컨디션 조절하면서 투구를 했어요. 백 퍼센트 힘을 갖고 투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김진성 선수도 그렇고 유영찬 선수도 그렇고.
음.
네.
김현수 선수가 기록을 세웠습니다. 뭐 워낙에 포스트 시즌에 많은 경기를 뛰기도 했고, 어, 포스트 시즌 통산 최다 출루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LG 트윈스에서 계속 포스트 시즌을 나갈 기회가 LG 트윈스에 있으면 나갈 기회가 많아질 텐데, 어, 앞으로 더 그 좋은 기록들을 더 쌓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 된 거죠.
네, 예. 네.
그리고 김현수 선수가 원래 또 이 코리안 시리즈 오면 꼭 일, 일 차전 같은 데서 약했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은 볼넷도 두 번 나가고 적시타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사 번 타자 역할을 굉장히 잘해줬다고 봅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일단 눈에 보이는 궁금한 점들로 좀 리뷰 시간 좀 가져봤고요. 여러분의 궁금한 점 질문 받겠습니다.
일단 야구에 만약은 없다지만
네.
야구에 만약은 없다지만
일 회 초에 그 문현빈 선수의 타구를 사실 박해민 선수가 잘 잡았다고 봐야 되잖아요.
네.
그게 빠졌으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을 거라고.
문현빈의 선수가 빠졌더라면
뭐, 뭐 빠졌다고 한다면 음. 전체적인 경기 분위기 흐름은 한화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 선취 득점을 만들어가고 또 노아웃 상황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원아웃 상황이요? 원아웃.
원아웃이요. 예.
네, 원아웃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겠죠.
음.
그 타구가 빠졌다고 한다면. 네.
문동주 선수 조금 더 안정감을 갖고 피칭을 할 수 있었을 거고.
어, 당연히 자신감을 좀 가지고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문현빈 선수 어, 김잠실이 한 두 번은 도와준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전체적으로.
사실 그 LG 선수단 내에서 어제 미디어데이 때도 그렇고 한화에서 가장 경계해야 되는 선수로 문현빈 선수를 음.
음.
꼽았었는데 오늘 결국 문현빈 선수가 뭐 말씀하신 대로 구장의 도움을 좀 받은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출루를 하지 못했는데 LG 입장에서 효과적으로 막았다고 봐야 될까요?
네. 아, 효과적으로 막았다고 봐야 되는 것이. 그 타구가 이제 잘 맞은 타구도 있기도 한데, 잘 맞은 타구도 있기도 한데, 어, 그 문현빈 선수에게 안타를 맞지 않고, 그러다 보면 이제 러시아에서 연결이 잘 안 되고, 그 거기 중간 다리를 딱 끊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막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오늘 문현빈 선수의 타구를 그 문보경 선수가 처리했던 것도 굉장히 큰 아웃카운트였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때 이제 이 루에 리베라토 선수가 나갔는데 어, 문보경 선수가 그
근데 한, LG 트윈스는 문보경 선수, 아니, 문, 아니, 문현빈 선수를 한 문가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문현빈 선수를 어, 이 차전, 삼 차전 뭐 경기할 때마다 경계를 안 할 수밖에 없어요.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안타는 오늘 비록 때리지 못해서 타, 타이밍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 지금.
예. 대부분 정타였습니다.
예, 예.
예, 문현빈 선수는 지금 예, 결과만 지금 안타가 안 나왔지, 예, 확실히 좀 좋은 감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질문.
네, 두 번째 질문 드리면 그 LG 트윈스가 사실 십이, 시월 일일에 정규 시즌이 끝난 뒤로는 실전이 없었잖아요.
두 번째 질문.
뭐 연습 경기도 안 했고 자체적인 청백전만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그동안 아까 프리뷰 때도 말씀하셨지만 그동안에 이제 일 차전들의 양상을 보면 플레이오프에서 올라온 팀이 일 차전에서 좀 기세를 이어가고 한국 시리즈에 바로 직행했던 팀은 약간 타격감을 찾는데 헤매는 모습을 보였었던 게 일반적인 모습들이었는데 LG는 그렇지 않았던 이유가 뭐에 있다고 보시는지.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코리안 시리즈를 해본 경험, 그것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LG, 예. 음. 음.
어, 딱 올해 이십사 일만, 이십사 일 만에 경기를 하는 것인데, 사실 이 년 전에 첫 경기 했을 때는 LG 타자들이 몇, 그때가 몇 년 만에 우승인 거죠? 이십, 이십삼 년도에 우승한 게?
십구 년 만이죠.
십구 년 만에 우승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우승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일 차전을 내줄 때 너무 굳어 있었거든.
이십구 년 만이요.
이십구 년.
이십구 년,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굉장히 몸들이 굳어갖고 일 차전을 내줬거든.
아, 이십구 년이구나. 이십구 년. 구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음.
이 차전에서 많이 잡혔으면 LG는 이십구 년 만에 우승할 수가 없는 분위기였다. 그런데 그 경험이 이 준비를 하면서도 오늘 일 차전을 하-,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힘이 됐다. 그러면서, 어, 타자들이 타격감, 그러니까 자, 어떤 자, 자신감 여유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것이, 에, 타격이 어떤 침체되지 않고 평상시 그 페넌트에서 하듯이 그대로 그냥 쭉 이어갈 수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예. 뭐 저도 코리안 시리즈를 해봤지만 한, 처음에 할 때와 두 번, 세 번 갈 때 여유가 훨씬 더 생기거든요. 그런, 그럼요.
해봤냐, 안 해봤냐, 그렇게.
엄청 그런데 한화이글스는 그게 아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오늘 음. 플레이오프전을 하고 왔어도 상당히 이렇게 문동주 선수가 마운드에서 투구하는 모습을 봐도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였어요.
첫 코리안 시리즈에 대한 부담이 분명히 이제 한쪽엔 있었고, 한쪽은 좀 해본 자들의 여유, 그런 것이 좀 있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십니다.
음, 네.
어, 저는 그냥 LG가 야구를 참 잘하는구나 이걸 <laughs> 느꼈습니다. 오늘, 오늘 정말 예, 예.
아니, 그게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발생되는 거예요. 복합적으로.
야구 정말 잘한다 이 생각을 참 했고, 아, 사실 어제 제가 이순철 위원님께 어, 타 프로그램에서 질문 드렸던 부분이 이제 오지환 선수, 박동원 선수가 지난 그 이천이십삼 년 우승 때는 결정적인 홈런들을 때려냈는데, 물론 뭐 시리즈가 길어지면 당연히 뭐 이 두 선수가 또 이제 장포를 가동할 그럴 가능성도 있겠지만, 오늘은 이 두 선수가 침묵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있는 대승이었어요.
어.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두 선수가 침묵했습니다만 언제든지 장타를 때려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또, 어, 우리가 이제 타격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이거 안 되겠는데 라고 느끼는 것은 소극적이 될 때입니다.
어, 그렇죠. 음.
스윙을 안 할 때, 막 엉뚱 뭐 스윙해버리고 막 이럴 때.
아, 예. 음.
그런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네. 오스틴 선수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오늘 경기가, 경기가 오늘 별로 좋, 첫 타석부터 별로 오늘, 어, 운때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예. 음. 음.
오스틴 선수가. 그래서 결국은, 어, 삼진도 두 번 당하고 했는데 결국은 뭐 오스틴 선수가 그렇게 뭐 기복 있는 타격을 하는 선수가 아니어서 뭐 꾸준하게 내일 또, 내일은 또 다른 분위기에서 충분히, 에, 공격을 펼쳐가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음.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그 한화가 오늘 어쨌든 육 점 차로 육, 육 점 차로 벌어지면서 육 회에 벌어지면서 사실 경기가 어느 정도 기울었다고 봤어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 전부터 불펜을 많이 써왔지만 그 뒤에도 뭐 한승혁 선수도 올라오고 뭐 주현 선수도 올라왔고 김 선수는 뭐 아웃카운트 하나만 잡긴 했지만 불펜을 거의 총동원했다고 봐야 되는데 이러한 불펜 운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할 수 없는 거죠, 그거는. 선발 일찍 나갔기 때문에 그 분담을 나눠야 돼서 한 선수에게 가-, 다 맡겨놔서 오히려 그 선수를 더 다음 경기 쓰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 내용도 좋지 않고, 어, 어, 그래서 결국은 나눠서 이제 이닝을, 에, 타, 상대 타자들을 상대를 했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다고 봐요. 그렇게 갈 수밖에 없죠. 그러다가 또 이제 선발이 좋으니까 한화 이글스가 어, 선발들이 좀 길게 가주면 또 휴식을 할, 취할 수가 있어요. 그건 뭐 큰 걱정이 아니라고 봐요. 또 단기, 단기전이고 하니까 후회 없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후회 없이.
음.
왜 그러냐면 한화하고 삼성하고 오 차전 보셨잖아요. 최원태 선수 내려가니까 저는 그 사 차전에, 삼 차전인가요? 삼 차전인가 가라비토 선수를 사, 서른아홉 개 던지고 내리게, 내렸거든요. 그래서 오 차전을 그냥 총력을 붙여 할 줄 알았거든요.
음.
안 쓰고 이승민 선수 올리고 막 이러다가 가라비토 선수 쓰지 못하고 경기 내려서 그런 아쉬움보다는 더 낫죠. 이 단기전에.
음. 일단 질 때 지더라도 다 투입하고.
아, 그럼요. 다 쏟아붓고 줘야죠.
음.
그럼 후회 없잖아요.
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력을 다 사용하고, 어, 경기를 내줘서 그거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우리 힘이 붙이는 것이기 때문에.
네. 질문 주십시오. 두 개 더 받겠습니다.
네.
어, 또 후하네요. 두 개씩이나 더 받고.
<laughs> 보통 세 개 그랬는데.
일단
아니, 벌써 두 개 했잖아요.
<laughs> 네. 네.
어, 질문 드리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다가 순간 깜빡해가지고
뭐 남의 질문 아니에요? 혼자서 지금 피디가 혼자 질문하는 모양이구만.
아,
남이 올린 질문을 읽어주면 안 까먹잖아.
그거를 이제 정리해놨, 정리해놨던 거를 이제 해, 해드리고 이렇게 또 생각,
네.
이제 생각났을 거야.
생각했는데
내가 이제 또 엉뚱한 방향으로 이야기했으니까.
일단 내일 경기 예측부터 그럼 여쭤보겠습니다. 내일 선발이
내일 경기 류현진 선수와 치리노스 선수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임창규 선수로 발표가 됐습니다.
아, 내일 임창규 선수예요?
그래서 내일 경기에 대한 예상을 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어, 어제 저희가 이제 그 미디어데이를 통해서는 치리노스 선수가 이 차전에 나오는 게, 어, 그 로테이션에 맞출 수 있다.
엘지가 계속 지금 예상외의 선발들을 계속 내네요.
음.
그러니까 임창규 선수를 냈다는 것은 임창규 선수는 아무래도 기교파 투수이기 때문에 넓은 잠실 야구장이 더 어울린다?
음.
라는 또, 어, 원정보다는 홈이 훨씬 더, 더 임창규 선수의 성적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임창규 선수를 내는 걸 보면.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그 기교파 투수의 강약 조절, 다양한 변화구들을 한화 타자들이 이제 어떻게 공략을 하는, 어, 숙제가 생겼는데요.
류현진과 임찬규. 예, 이, 음.
그냥 유, 그 한화 이글스는 선택의 폭이 좁아졌고요. 왜냐하면 플레이오프전을 오 차전까지 하면서 결국은, 어, 나올 수 있는 선수가 류현진 선수뿐이 없어요, 지금.
네.
날짜도 됐고.
기대가 되네요.
네.
예, 임찬규 대 손아섭의, 임찬규 대
근데 승패에 대해서는 모르지 마십시오.
아, 네, 승패, 승패를 여쭤보는 게 아니라 경기 흐름이 어떻게 될
네.
임찬규, 임찬규 대 손아섭의 대결부터 <laughs> 시작을 하니까 너무 기대가 되네요.
것 같은지.
네.
아주, 아, 좋은데요.
어찌 보면 임찬규 선수는 원래부터 기교파 투수고 류현진 선수는, 어, 파워 피처였지만 지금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스피드가 떨어지면서 이제는 기교파 투수로 변신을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양팀 타자들이 이 기교파 투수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겠죠.
일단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인, 염경엽 감독 인터뷰에 따랐을 때는 치리노스 선수가 어제 자고 일어나서 등에 담 증세가 와서 선발 로테이션 순서를 바꿨다라고는 하는데 말씀하신 그 잠실 야구장에 대한 고려, 대전 야구장에 대한 고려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게 이제 시청자분들의 댓글에서의 추측이긴 합니다.
아, 아, 치, 치리노스 선수가 담이 왔어요?
네, 그렇다고 일단
<laughs> 그럼 그 담이 금방 안 풀릴 텐데 왔다 온다면.
어, 야,
담이 금방 풀리는 게 아니잖아.
어, 이거, 이거 큰, 큰 변수인데, 그러면.
오늘 올라오면. 음.
근데,
만약에 그게 담이 왔다 간다면 삼 차전도 그 정상적인 투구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담이란 게 금방 안 풀리잖아, 이게.
야,
담이 정말 맞, 맞는 거라면 맞겠지만 감독이 직접 공식 인터뷰에서
응.
맞겠죠. 예.
말했으니까 그러면 어제까진 괜찮은데 오늘 증세가 나타난 거니까 시리즈에 있어서 큰 변수가 될 것 같긴 합니다.
어, 변수가 되겠네요. 예, 예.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자, 마지막 질문을 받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아까 문동주 선수 얘기 길게 해주셨지만 뭐 삼성 상대로 잘 던졌던 것 시즌 중에 삼성 상대로 잘 던졌고 뭐 LG 상대로는 조금 약했던 것도 있었을 거고 한데 선발과 불펜으로 나왔을 때의 차이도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이 아까 들어왔어서 네.
응, 응, 응. 있겠죠. 없을 수는 없잖아요. 그 벌써 몸을 푸는 과정 이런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뭐 투구수라든지 모든 것이. 그런데 확실히 문동주 선수가 삼성전에는 정말 큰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일 차전에 나와서 투구할 때 백육십 킬로미터, 백육십이까지 막 또 투구를 했었습니다. 평균 백오십칠, 육 막 이랬었어요. 근데 물론 이제 플레이오프전에서 두 번 나와서 던진 투구 피로도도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백사십 킬로미터대 후반, 백오십 대 초반 이렇게 머물러 있었거든요. 거기에다가 변화구도 자유자재로 포크볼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변화구가 이제 자꾸, 어, 스트라이크 존을 크게 벗어나니까 그 잘 골라내는 LG 타자들이 쉽게 쉽게 문동주 선수를 상대를 하면서, 어, 타석에서 쉽게 물러나지 않는, 그러면서 볼넷을 나가고 뭐 그러면서 적시타를 때려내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 질문은 이제 뭔가 앞으로 남은 시리즈에서 불펜으로 기용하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이 아까 들어왔었어요.
아,
아, 그러기에는, 예,
쉽지 않은 선택이겠지만 네.
아,
쉽지 않은 선택 같은데. 그런데 김서현 선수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다시 달라질 수 있는 거지. 왜 그러냐면 일방적으로 밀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불펜이, 예, 불안하면 문동주 선수를, 어, 당겨서 쓸 수도 있는데 오늘 투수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지금.
사, 오, 육 차전 이후에나 가능한데 그런 선택을 할까요?
네. 네.
과연? 그래도 선발, 예, 좀 어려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네. 뭐 선수 장래도 있고 해서 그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이 정도면 됐을까요?
네.
예.
리뷰가 확실히 됐습니까?
예.
네.
네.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희 내일 현장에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끝나고 리뷰 있습니다. 많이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전 정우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